네, 가로치고 뽕 유도 네, 라고 나와 있는데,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이제 배우분들을 이렇게 무대 위로 모셔봤고요. 저희가 사실 오늘 제1회 한국고 축제를 이제 기념을 해서 무대 인사와 이제 럭키 드로우 이벤트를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요. 먼저 간단하게 저희 배우분들 인사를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네, 안녕하십니까. 윤근 역할의 노현창입니다. 궂은 날씨에도 이제 자리 빛내주셔서 감사하고요. 럭키 드로우 꼭 성공하셔서 럭키 비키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얼굴은 귀공자 같지만 이름은 구공자인 조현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환승희 역할의 강혜인이라고 합니다.
준비를 많이 하셨네요.
그러니까 당황했네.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당황했네.
저는 황우연 역할의 김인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근남 역할의 이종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은영 외 역할의 이미주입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또 이제 오늘 처음 이제 진행을 하는 거여서 저도 이제 지금 약간 이게 너그러운 진행을 할 수 없다는 건 아니겠지만 열심히 할 거예요. 네, 그래서 좀 양해를 부탁드린다. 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자, 다음. 자, 말 시키지 마세요. 제가 MC.
예.
자, 저희 인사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이제 메인 이벤트인 럭키 드로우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오신 관객분들 중에서 제일 멀리서 오신 분들 계신가요? 내가 제일 멀리서 왔다. 네, 계신가요?
다 서울 분이신가 보네.
아, 다 서울에서 오셨구나. 네, 멀리서 오셨으면 멀리서 오셨다고 고생했다고 얘기하고 싶었는데 그렇게 안 될 줄 몰랐네요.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오신 관객분들 중 총 14분께 저희가 추첨해서 선물을 드릴 건데요. 진짜 많죠? 네, 한 분 정도 좋아해 주시는데. 자, 일단 7분께는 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너무한 타이밍으로 이렇게 놀래켜 주시면 놀래요. 자, 그래서 네, 7분께는 저희 배우들이 직접 고른 선물을 드릴 거고요. 나머지 7분들께는 오늘 출연진 폴라로이드 7종 세트를 드리려고 합니다. 네, 와, 어마어마하죠.
네.
자, 먼저 저희가 직접 고른 선물을 받으실 7분을 저희가 뽑아볼 건데요. 한 분씩 해서 쭉 뽑아보시면 되시겠고, 각자 이제 한 개씩 뽑은 후에 어떤 선물을 준비했는지 설명을 좀 해주시면 되겠는데, 그리고 당첨되신 분의 좌석 번호까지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예. 네. 네.
네.
좀 하면 되나요?
네, 제가 불러드릴게요.
제가
아유, 죄송합니다.
그럴까요? 옆에 사람이 불러드릴게요.
네. 먼저 말해요. 뭐 할 건지 아니면?
아, 먼저 뽑고 얘기를 할까요?
네.
<laughs> 제가 MC라서.
네. 아, 알겠습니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MC 말 잘 들으셔야 됩니다.
뽑았습니다. 뽑았고요.
아, 뽑으셨어요?
뽑았고 제가 이제 네.
네, 그럼 이제
지친 여러분, 티켓팅으로 지친 여러분들의 손을 지켜줄 핸드크림 준비했습니다.
베리베리 오. 네. 제가 이 향을 좋아해가지고.
아, 향 이름이 베리베리 오.
베리베리 오.
베리베리 오가 되게 재밌으신가 봐요. <laughs> 앞에서.
아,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 선물, 현창 배우의 선물을 가져갈 주인공은 누구인지.
네. 자, 두구두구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자, 1층 5열
1층
5열.
12번.
오! 베리베리 축하드립니다.
아, 베리베리, 베리베리 축하해요. 베리베리 오.
네. 자, 다음 이제
제가 한번 해주시면 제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뽑아서 뽑았습니다. 뽑았는데 말씀드려야 되죠?
네, 설명해 주시죠.
자, 제가 고른 선물은 구공자 메이크업 세트라고. 메이크업 잘 모르겠어요. 이 스타일 란다의 3C2라고.
3C.
아, 3C.
네.
아니, 네. 그래서 하나는 블러셔 플러스 립 세트고요. 하나는 블러 워터 틴트인데 제가 마음에 드는 색깔로 골랐고 제가 꼭 하는 이 블러셔 메이크업 때 공자로 블러셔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같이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누굴까요? 누굴까요?
자,
누구일지.
1층에 7열
1층 7열
9번입니다.
누구시죠?
7열 9번.
아, 네, 축하드립니다.
야, 3C 축하드립니다. 3C.
3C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 이제 혜인 배우님.
자, 저희
아,
네,
과연.
긴장감이 넘치네요.
아유.
진행이 박승현 넘쳐요.
아, 뽑으셨나요?
네.
아.
제가 제가 선택한 준비한 선물은요, 두 가지인데요. 스트레스 해소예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 화가 날 때 인센스 스틱 향을 이제 피우고 허브 오일을 <laughs> 이렇게 톡톡 해서 좀 마사지하면서 이 향을 맡아요. 그러면 화가 내려가면서, 네, 화가 내려가면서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는 그 두 가지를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너무 좋네요.
그렇죠?
개인적으로 저도 한번 이걸 한번 사용해보고 싶을 정도로.
그렇죠?
네.
그렇죠?
좋습니다.
그럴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품의 주인공은 누구일지.
화 다스리기 상품. 자, 1층 7열
오,
7열, 7열, 7열.
13번입니다.
13번 어디 계시죠?
야!
자, 화를 다스리는 화를 다스리는.
화 다스리는 세트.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네, 인성 배우.
다음 분.
과연?
저는 진짜 엄청난 거를 준비를 했거든요.
엄청난 거요. 아,
상상도 못하실 거를.
아, 삼시보다 좋은 건가요?
다른 재질, 다른 재질.
살짝 조심스러워지는데. <laughs> 저는 제가 이제 역할명이 황우연이어서 직접 서치를 해봤어요. 서치를 해봤는데 우연 프리미엄 정육이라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연 프리미엄 정육에서 드리는 프리미엄 정육 1kg 세트랑 수제 한도 등심 돈가스!
삼시였는데 나는.
나 very very.
음식 얘기가 리액션이 굉장히 좋네요.
네.
야식으로 오늘 좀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은 주인공은 누구일지. 아, 근데 혹시 그 돈가스랑 이거를 좀 인성 배우 좀 좋아하시나요?
돈가스 저 돈가스 별로 안 좋아하는데.
진행이.
인성짱 何が好き
돈코츠요.
저희가 아까 맞춰.
아, 맞췄는데 야, 연습 열심히 했잖아.
다시.
아, 한 번 더요.
자, 편지 여러분들 잊으세요.
아, 돈가스를 더 좋아하시나요?
네. 아, 저 돈가스 진짜 별로 안 좋아해요.
인성짱 何が好き
돈코츠 요리.
네, 아, 요리모 안 한다.
뭐였죠?
돈코츠 요리모 안 한다 였는데. 네.
본인이 하고 싶어서 하신 거
아니요, 저는 MC이기 때문에. 네, 그래도 잘, 네, 쉽게 쓸 수 있습니다.
너무 편할 것 같은데.
제 망했는데.
아니에요. 귀여웠어요.
상품의 주인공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까요?
하지만 주인공은 1층 7열 8번 분.
어디 계시죠? 계신가요?
7열이 많이 나오네.
그러니까요.
안 계신가요?
네, 그럴
안 계시나요?
그럴 리가.
설마.
1층 7열에 8번 분. 아, 네. 아, 아쉽네요. 네, 자,
네, 오메데토.
네. 아, 그거네.
네. 다음. 제가 선택한 선물은 올리브영 상품권.
아,
제일 유용하죠.
유용하다.
여러 가지를 잘 많이들 찾으시죠.
자,
1층!
1층.
또 1층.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5열!
와,
20번.
5열 20번 어디 계시죠?
5열 20번. 어? 손 드셨어요.
와!
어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올리브영, 올리브영.
자, 다음 미주 배우.
저는 먼저 뽑겠습니다.
네.
잘 안 뽑힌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자, 한번 상품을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저는요, 제 모두가, 에? 뭐라고요?
저 MC 아니에요? <laughs> 상품 소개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상품을.
네네.
예, 제 상품은요, 모두가 탐내하는 저는 은영이는 먹지 못한 떡갈비입니다.
사연이 많은 떡갈비.
네.
그죠, 그죠, 그죠.
네. 자, 과연.
저 대신 먹어주세요.
<laughs> 자, 이 상품의 주인공을 한번.
제발요.
과연?
네, 상품 주인공은 1층 4열 14번입니다.
과연?
4열 14번. 아, 네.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떡갈비.
떡갈비 꼭 드시길 바라겠고요. 자,
마지막 반석배우님 네.
네. 저는 진짜 MC만 하는 줄
자,
아, 아니에요.
까먹었네요, 제가.
네.
네. 자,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이게 2층 분들 계시나요?
다음 다시 똑같이 네!
네, 아, 제가 또 한번 2층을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계신데, 네.
네. 자, 네, 제가 잡았는데요.
있어, 있어.
아, 선물.
선물 먼저 해주세요.
아, 네, 맞아요.
선물하셔야죠.
아, 저 MC예요.
MC님.
아, 예.
네.
죄송해요, 죄송해요.
자, 제가 준비한 선물은요. 저는 이제 예스24 도서 문구 상품권을, 네, 제가 선물을 드리기로 했는데,
출렁이는데. 다 출렁이는데요?
분위기가 왜 이러죠? 저 MC예요. 아, 좋아요! 이걸 뽑은 이유는 이제, 이 문구 상품권을 통해서 저 한 번 더 보러 오라고. 네, 감사합니다. 자, 이 상품의 주인공은 제 2층을 원했지만 죄송합니다. 네, 1층 1열 8번.
오!
여기 계시나요?
와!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신선식품부터 모바일 상품권까지 상품 다양하게 이제 나왔는데, 저희가 오늘 당첨이 되신 분들은 1층 티켓 부스에 올라가셔서 받아가시는 게 아니고요. 저희가 배송을 해서 드리는 거기 때문에, 네, 올라가셔서 달라고 하시면은 저희가 바로 못 드립니다. <laughs> 네, 그래서 네, 알아주시면, 네네, 번호에 계신 분들, 네, 저희가 다들 기억하시죠?
꼭 여기 번호에 계신 분, 그죠?
네.
근데 기억 못해도 되지 않아요?
저희가 네.
그렇죠, 네네네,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죄송해요, 제가 이게 공연 때 제 대사보다 많은 것 같은데. 네, 선물까지 준비했는데요. 뒷면에는 저희가 당첨되신 분께 한마디를 적었, 아, 그리고 저희가 뒷면에는 저희가 당첨되신 분들께 한마디를 적었다고 나와 있는데, 이거를,
이게 아니고
이거 다른, 네,
네, 네, 이미지가,
아마 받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설명해 주셔야 돼요.
아, 죄송해요.
<laughs> 네, 이 문구까지 같이 나가나 봐요. 그 이미지가 그 뒤에 이제 저희의 어떤 조그만한 메시지가 담겨 있기 때문에, 진행을 잘 하시네요.
메시지? 사인. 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드릴 거고요. 그리고 어떤 선물을 준비하셨나요? 네, 이거 했고요. 네, 자, 이제 자, 죄송해요.
그 전에 했었던 거 아니에요? 뭐예요 이거?
진행이 너무 어렵지 못해서.
이게 새로운 스타일이에요.
<laughs>
아, MC님 저희가 처음에 여기다가 점점 뒤로 물러나게 되는 이유가 뭘까요?
네.
<laughs> 예, 예.
자, 조용히 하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자, 7분, 나머지 7분이 계시잖아요. 그럼 이제 폴라로이드를 받으실 7분을 저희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이제 아쉬운 분들이 계시니까 또 한번 이제 그럴까요?
아니 먼저 뽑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2층.
아, 네, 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더.
네.
<laughs> 죄송합니다. 1층 6열 13번. 네. 네, 일단 됐고요.
제가 또 저 2층 노려보겠습니다.
아, 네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또 지금 한 8,000분 정도 계신 것 같은데, 네, 과연
1층. 네, 3열 6번 축하드립니다.
어디 계셔?
아,
아, 네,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저는 바로 하겠습니다. 1층에 5열 13번입니다.
오, 또 계시네요.
축하드립니다. 아,
오, 축하드립니다. 네, 네, 자, 다음.
5열
저도 바로 하겠습니다. 1층 7열 16번입니다.
16번 분. 아, 네, 계시고요.
축하드립니다.
저는 1층 4열 5번.
4열 5번 분 어디 계셔?
아, 축하드립니다. 아, 이게 골고루 안 나오네, 정말.
와, 그러니까.
아, 네, 축하드립니다.
저는 1층 2열 18번.
계시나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1층 2열 16번 분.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저희가 또 아쉽지만 일단 또 뭐 내일도 이제 모레도 또 이제 럭키드로우 이벤트가 있고 하니까 아쉽지만 일단 저희의 선물은 진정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그 폴라는 당첨되신 분들은 건물 지하 1층에 있는 MD 부스 맞죠? 네, 네, 죄송합니다. 네, 폴라에 당첨되신 분들은 지하 1층에 있는 MD 부스에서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꼭 잊지 마시고 선물 찾아가시고요. 자, 그리고 순서가 끝났네요. 네, 아쉽죠. 무슨 말 했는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정말 시간이 빨리 흘러간 것 같은데요. 일단 저희가 또 이제 마무리가 된 만큼 마무리 인사를 또 이제 간단하게 저희 또 우리 무대 인사를 처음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한번 간단하게 얘기를 하고 저희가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할까요? 네, 말씀.
좋습니다. 네, 끝에서 이렇게 와.
그럼 이번에는 네, 이주 배우님부터.
네, 옆으로.
네, 저희 3월부터 지금 거의 한 달 정도 지났는데요. 또 여러 번 봐주신 분들도 계시고 오늘 처음 봐주신 분들도 계실 텐데 또 한 달여간이 더 남았습니다. 많이 많이 찾아와 주시고 더 열심히 파이팅 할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봄이 왔습니다. 미세먼지 황사 조심하시고 마스크 끼시고요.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저희 이렇게 무대 인사 진행하는 거 보셨다시피 굉장히 화목한 분위기로 저희 정말 열심히 연습도 하고 즐겁게 공연 계속해서 하고 있으니까요. 끝날 때까지 많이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극장까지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집에 가는 길 조심하게 돌아가시고 좋은 꿈 꾸세요. 감사합니다.
예, 미처 말씀드리지 못한 제 틴트에 구공자라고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네, <laughs> 네, 또 잘 사용하시고, 네, 정말 너의 결혼식 끝날 때까지 많이 사랑해 주시고 여러분 너무 이렇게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들이 있기에 저희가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건 안 나왔죠. 네, 그동안 너의 결혼식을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아니.
이제 시작을
저도 이제 말하는 건데요.
아, 예.
네, 그동안 사랑해주신 만큼 앞으로도 네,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동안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예.
정말 현창 배우님이 말씀하신 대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정말 저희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끝까지 해주시고 같이 열심히 해주시고 네, 또 이 공연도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돌아가는 길 조심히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자리 찾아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희가 사실 마무리 인사를 이제 하고 이제 딱 끝내려고 했는데 저희가 이제 네, 죄송합니다. 네, 저희가 그 파이팅콜을 저희가 항상 하거든요.
아,
혹시 들으신 분 계신가요? 네. 어떻게 들었어요?
맞네.
맞아요. 제가 질문한 거였어요. 네, 뭐야? 네, 어쨌든 저희가 파이팅콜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선창을 저희 인성 배우님이 해주시면
네,
네.
네.
자, 사랑에 빠지는 시간! 하나, 둘, 셋!
하지만 피할 수도 없는 걸 내게 첫사랑인 걸. 예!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